아토피피부염 아토피 아토피성습진 아토피 피부염의 원인에 대한 논쟁. 아토피 피부염은 낫게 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아토피 피부염의 원인을 논함은 말장난에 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라고 누군가 물으신다면 많은 답변들이 대두될 것입니다. 아마도 이 세상에 언급될 수 있는 모든 이야기들이 원인으로 지목될 수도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안 되어서 아토피 피부염이 발생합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면역이 저하되어서 아토피 피부염이 발생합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면역이 항진되어서 아토피 피부염이 발생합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알레르기에 노출되어서 아토피 피부염이 발생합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환경의 변화에 적응하지 못해서 아토피 피부염이 발생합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음식을 잘못 먹어서 아토피 피부염이 발생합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아서 아토피 피부염이 발생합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새집증후군 때문에 아토피 피부염이 발생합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헌집증후군 때문에 아토피 피부염이 발생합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피부장벽이 무너져서 아토피 피부염이 발생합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장누수 증후군 때문에 아토피 피부염이 발생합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아마도 이 지면을 모두 다 사용하여도 이와 같은 논리를 동일하게 펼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가까이 주장을 강력하게 어필하시는 분들께 과연 아토피 피부염을 치료할 수 있느냐라고 물음을 다시 던져보셔야 합니다. 그러면 아토피 피부염의 원인은 이러이러한데 아토피 피부염은 나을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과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의 몸은 머리끝부터 발까지 혈관의 흐름, 임파의 흐름, 신경의 흐름에 의해서 연결되어 있으며 뇌의 신경조직에 의해서 조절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위에 이러이러한 원인 때문에 아토피 피부염이 발생합니다 라고 하는 말씀은 한 측면에서는 모두 옳은 말씀이지만 다른 측면에서는 큰 의미가 없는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과연 무엇이 중요할까요? 각각으로 제기되는 원인에 대한 구체적인 기전에 대한 설명과 기전 조절 수단 유무에 따라서 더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이 있습니다. 즉, 아토피 피부염은 이러이러해서 발생하였는데 이러이러한 기전을 이렇게 이렇게 조절하면 아토피 피부염은 낫습니다 라는 주장까지 이어져야만 조금 의미를 지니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조금의 의미라도 지니기 위해서 최소한의 요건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왜 최소한의 요건이냐 하면 몇몇 가지의 방법에서는 간헐적으로 아토피 피부염이 치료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가장 정확한 원인과 기전을 이해하고 조절할 수 있는 수단이 있다면 예외 없이 아토피 피부염은 나을 수 있습니다 라는 주장이 적용되어야 합니다. 오직 아토시소탕, 아토시소환의 복용만으로 증상 완화뿐만 아니라 증상 호전과 더불어 발생빈도, 발생 강도, 발생 범위가 점차적으로 좋아지시면서 면역 균형 조절력을 향상시켜 드림으로써 근원적 치료를 도와드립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